Hello, yeah, number 36, uh, p r t 3, 네, 3부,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에 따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답은 정리를 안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음, C, 이제 보시면, whatever the nature, 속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Of the outcome, which may actually for favor one party more than another. The purpose of a negotiation is the identification of areas of common interest and c o n f l i c t 넘어왔는데요. 자 여기 지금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이 define이라는 질문이 인트로 부분에 들어오면 네이 uh, ABC 각각의 이스케 스키마적 접근에 의하면 A, B, C에 해당하는 주제어들이, 예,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예측도 해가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오히, 그, 주어진 단어들의 오휘를 모른다면, 뭐, 그거는 이제, 별 소용이 없고요 안다는 전제 하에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웃컴의 속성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만족, 뭐, t o 이니까, Acceptable Outcome 이겠죠. 만족스러운 결과라는 것이 이제 뭐냐 했더니, 그 만족스러운 결과라는 것은 아마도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다른 그 상대방 보다가, 아, 한쪽이 더, 예, 흐뭇해지는 거죠. 예, 한쪽이 더, 어, 좋아지는 건데, the purpose, yeah. 그, um, negotiation. 예, 그, of negotiation, negotiation의 그 목적이라는 게 그러니까, is the identification, 뭔가를 이제 확실히 해두는 거죠. 구별 해내는 건데, 어떤 영역에서. 뭐의 영역이냐 그랬더니, come on interest and conflict. 예, 그래서 상호 어, 이득이 되거나 상호 그 갈등의 요소가 뭔지를 네, 정확하게 이제 출연내는 네, 그런 작업을 하는 게 이제 negotiation의 starting point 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r e c o n c i l e 를 실질적으로는 주제어로 가지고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표면적으로는 I'm um, a c c e t a b l e outcome 이긴 하지만요. 이건 이제 reconcile 의 어떤 그런 목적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um, negotiation은 reconcile 를 해야 되는 거고, reconcile 이라는 거는 이제 이런 형식으로 이루어진다. 그런 정도로 정리하실 수 있겠고요. In this sense, 이런 면에서 depending on the attentions, 어떤 의도가 달려있는 of the parties, the areas of common interest may become clarified, uh, refined, and given. 이것이 aided form and substance 했어요. 네, 그래서, 어, 의도, 상대방의 의도에 따라가지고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 공동의 이익이라는 것은 아마 이익의 영역이, 어, 좀더 명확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재정립될 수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제시될 수도 있는 거죠. 뭘, 어떻게 해요? 이것이 a d e d form and substance로 여기 substance는 이거는 이제 뭐어 실질적인 네 뭐이 이 관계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 하브의 어떤 그런 이제 뭐 표면적인 측면, 네뭐 표면적인 형식을 네네 아니면 뭐 형식적인 부분 네 또는 이거는 내용적인 부분 뭐 이렇게. 이 지금 이제 비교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C 파트는 정리를 하자면은 네, 뭐 니거시에이션의 어떤 그런 속성에 대한 어, 얘기를 지금 했어요. 그러니까 A나 B에 비해 가지고는 좀더 이제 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냥 이렇게 좀아그 음, 아웃라인을 잡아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트로 부분하고, 예, 예, 더 가깝게 이제 물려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A와 B 파트에서, 이 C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common interest와 conflict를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조금 더 잘게 쪼개서, 예, 그래서, 어, 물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C가, 어, 인트로와 바로 맞물려서 들어간다 정리 좀해 드리겠습니다. 단어 중심으로 해서요. 혹시 뭐 이렇게 설명 들어 갖고는 이제 어? 뭔 얘기야 도대체? 확실치 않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본문에 있는 C 본문에 있는 단어들 중심으로 한번 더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Y um, the uh, the c u r i e s in passage so we can understand about the uh, why C is the closely to uh, intro part. Uh, first of all, 야 yeah, 음그 um, identification of areas 먼저 좀 정리해 드릴게요. Identification, the identification of areas 했는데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this phrase is the um, key takeaway uh, from the passage. Uh, it emphasizes the negotiation uh, regardless of the outcome is bound. Right? 예 yeah, 그러니까. 아, 단어, 이제 그, 핵심 개념이 뭐냐, 그러면 협상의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이 협상은, 아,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다. 예, 그두 가지 목적이 이제, 여기, 이, Identification Areas에 예, 따라 들어와가지고요. 그두 가지 목적이 Common um, Interest, 네. Common i 를 가지고 이제 갈수 있는 경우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Finding common ground is such a finding common ground. Yeah. So, um, yeah, right. Okay. Yeah. Common interest. Yeah. So, um, finding yeah, common ground and this highlights the, uh, collaborative, um, aspect of negotiation where parties seek areas of uh, agreement. Yeah. So that, uh, just a moment. Uh, so, For interest, parties, negotiations, outcome. Okay? Yeah. 그래서, 예. Yeah. 이제 그, finding common ground를 찾는 거, 공동의 이익을 찾아야 된다는 측면이 하나 강조되었었죠. Common interest를 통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um, this a c k n o w l e d g e the negotiation involved uh, identifying points of um, yeah, contention, right? Yeah, 그러니까 그 협상에서 이제 논쟁의 쟁점을 uh, 명확하게 파악하는 과정이 들어 있다. 그래서 뭐 협상에 여기서도 이제 뭐 아예 그래서도 이제 딱 내놓고 들어왔었죠. Purpose가 뭐냐 네, 이제 그걸 하겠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흐름상 봤을 때그 AB에 비해 가지고는 좀더 아웃라인의 개념이 강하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어지는 걸로 봤었었고요. 그다음에, 음, 그 다음에 그 컴플리트적 요소가 이제 뭐냐? 이거를 찾는 거에 대한 얘기도 또 들어가 있었었죠. 컴플리트적인 네. 요소, 그러니까 이아이덴티피케이션에서 interest와, common interest와 conflict. 네, 이게 이제 o n 가 yeah, identification의 내용적인 측면이, 내용적인 부분이 된 거죠. So, yeah, this phrase captures the core purpose of negotiation. Even if one party benefits more, both size need to identify the common ground and areas of disagreement to move forward right 야 yeah, 그래서 핵심 목표가 뭐냐 그러면 한 당사자가 더 많은 이익을 얻더라도 네한 당사자가 어 one party more than another 하더라도 어떻게 하냐면 양측 모두 이제 공동의 이익이 될 만한 게 뭔지 그리고 어그 이익을 방해하는 공동의 어떤 컴플 c 티적 상황이 뭔지 이거를 이제 찾아야 한다. 네 그다음에 여기 form and substance 있었죠. form and substance 마지막에 보시면은 네이 form and substance가 이제 또 시사하는 바가 있는 게 이게 이제 어, 그 다음에 이어질 내용들에 대해서 어, 나는 이제 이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갈 거야라는. 시그널을 지금 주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게 이제 직관적 접근으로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부터 yeah. so um this emphasizes that the areas of common yeah, interest are not just acknowledged but um they also yeah, uh, uh, 다른 요소들. 네, 그러니까 그러한 그 어, 과정이 그냥 이렇게 인정되는 게 아니고요. 어, about, um, 그 next uh, step이 있는데 그게 뭐냐 그랬더니 clarified, refined 하게 된다는 겁니다. Through negotiation, uh, both sides gain a clear understanding of uh, what they both agree on 할수 있는 부분 네, 이게 이제 clarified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서로 양측이 동의를 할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동의한 내용에 대해서 더 어, 명확한 이해를 얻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refined 되는 건데요, refined. refined, um, this is the uh, common ground might be further uh, defined and um, solidist, uh, so, uh, solidified, yeah, solidified through discussion, right? Yeah, 그러니까, 그, 논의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입장 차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refined를 시키면은 solidified가 될수 있다. 묶어내줄 수 있다는 것이었었구요. 야. Yeah. 그래서 이제 그 결과물이 뭐냐, 그러면 given, 이것에 it is form and substance가 이제 된다는 거죠. agreement becomes concrete with specific details and terms, right? 야. Yeah. 그래서 어떤 그 구체적인 세부사항과 조건들을 포함시키는 뭔가 이제, 작업들이 들어가게 된다. So, this highlights the importance of uh, uh, turning shared interests into a uh, tangible outcome, right? Negotiation allows both parties to shape the agreement based on their common ground. 예, yeah, 그래서 실질적인 성과로 어, 전환을 어, 하기 위해 가지고는 어, 공동의 이익을 기반으로 합의를 할수 있도록 어떤 그런 분위기 조성이 필요하다. 라는 게 이제 뭐 r e c o n 에 대한 얘기이기도 한 것이죠. Yeah. So, um, these words uh, showcase that um, successful negotiation involves not only um, identifying um, commonalities and uh, differences, but also building upon them uh, to create a maturely Um, beneficial or uh, at l i a s t uh, workable um, yeah, solution, right? Yeah. 그러니까, 에, 성공적인 협상이라는 게 공통점과 뭐 차이점을 단순히 파악하는 정도가 아니고, 실용적인 어떤 그런 해결책이 모색이 되어야 된다. 네, 그리고, 그러한 과정의 결과물이다. 네, 이렇게 해서, 네, C p a r t C p a r t 는 먼저, p r o s e n t the purpose of um, negotiation. 협상의 목적을 제시를 했고요. Paragraph C states that the purpose of negotiation is to identify common interests and uh, resolve the conflicts. Yeah. This sets the stage of the rest of text by establishing the fundamental goal of uh, negotiation. Yeah. 그래서 공동의 이익을 파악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것. 이게 이제 C에서는 명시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 텍스트의 핵심 목표가 이제 뭔지 C가 제시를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제시되고, 그 다음에 이제 A 파트로 넘어가서 shows the limitations of um, negotiation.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할때 생길 수 있는 어떤 그 경우의 수로 um, A acknowledged that negotiation doesn't always resolve all conflicts. Yeah, right? This provides a um, realistic um, perspective on negotiation uh, by highlighting that its goals aren't always achievable. 그렇죠? 네, 그래서 갈등을 해결하지 못한 어떤 현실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 경우의수로 그래서 이제 협상의 목표가 어, 항상 달성되는 것이 네, 아니라는 점, 네, 어떤 그런 현실적인 대응방안이 필요하다. A에서 강조되었고, B. It explains the negotiation process. 그래서 협상 과정이 이제 설명이 되었죠. 그래서 be outlines the four steps. yeah, uh, four steps involved in negotiation. Uh, information sharing, uh, position taking, yeah, um, uh, bargaining and agreement. yeah, 이렇게 uh, four steps. yeah, this provides you concrete information on how to achieve. Um, the goal presented in paragraph C, right? 야. Yeah. 그래서, 정보 공유, 입장 표명, 뭐, 흥정, 합의, 이런 네 단계를 에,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 C 단계에서 제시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구체적인 방법이 이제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제, logical flow가 어떤 flow를 가지고 있느냐면 the C, A, B, Yeah, order maintains a logical flow. Uh, paragraph C introduces the goal. Paragraph A discusses the challenges of achieving that goal. And paragraph B explains how to overcome uh, those challenges and achieve the goal. Uh, this provides um, a comprehensive overview of the negotiation for the reader. Right? Yeah, 그래서, uh, 다시 정리하자면, C 단락은 협상의 목적 소개, A 달락은 목표 달성의 한계, 그다음에 B 달락은 그러한 한계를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방법 제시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되었습니다. 자, 음, 그 스키마적 요소, 스키마적 접근법 이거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스키마적 접근법이라는 거는 이제 스키마의 개념은 도해입니다. 도해, 도회. 매핑이죠. 그의 흐름이 어떤 그 플로우 어, 차트를 가지고 가고 있는가를 이제 이해하는 건데, 그러려면 이제 에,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이 어휘 부분이 감각적으로 소화가 되셔야 됩니다. 어떤 어, 강렬한 느낌을 가지고 어휘를 따라가야 되고요. 그 특히 이제 어, 끌어주는 어휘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여기서 저는 이제 키워즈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키워즈를 얼마나 잘 어, 선별해내느냐 그리고 그 키워즈들이 요소 요소에 어떤 식으로 녹아 들어가고 있는가 그러려면 어, subject 예, 이 주제를 만들어내고 그 주제 그러니까 이제 어휘가 특정 어휘가 주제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제를 놓고 예시들이 이제 플리파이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고 뭐 그런 과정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다른 글들을 통해서 뭐 지금 이 스키마적 접근법에 대한 부분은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